시작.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1인 크리에이터를 꿈꾸고 있는 이수빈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대전역에서 대전 콘텐츠 코리아랩까지 가는 이동 경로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저랑 함께 가보실까요? <laughs> 자, 저는 지금 대전역에서 버스 환승하는 루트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지하철을 타러 대전역에 왔고요. 저희는 정부청사역에서 내려서 버스로 환승하면 됩니다.
출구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정부청사역에 내려서 4번 출구로 나온 다음에 바로 앞에 있는 618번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환승입니다. 환승.
618번 버스를 탔고 스마트시티 2단지에서 하차하면 됩니다. 스마트시티 2단지에서 내렸고요. 지금부터 조금만 더 걸어가면 대전 컨텐츠 코리아랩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가볼까요? <laughs> 코리아 랩. 지금 뒤에 보이는 대전 한빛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한빛탑 뒤에 있는 건물이 대전 콘텐츠 코리아랩 건물인데요. 지금 조금만 더 가면 되니까 따라와 주시겠어요? 귀요미 꿈돌이 옆에 건물을 보면 대전 콘텐츠 코리아랩에 다 왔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전역에서 대전 콘텐츠 코리아랩까지 길 안내를 해드린 이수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